화를 내서 생기는 병이 아니라 화를 참아서 생긴 병이거든요. 그러면 화를 발산하는 어떤 그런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도 이제 뭐 화병이나 이런 환자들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그 환자들은 저한테 와서 자기의 화난 얘기를 하는 것 그 자체, 뭐 조금 더 좀 이렇게 포장을 하면 상담 치료라고 얘기를 하죠. 그거를 하는 것만으로도 치료가 되기 때문에 화병은 이렇게 상담 치료가 맡는 부분이 굉장히 크고요. 그다음에 아까 앞서서 어떤 화병의 원인을 김정현 원장님께서 나눠주셨는데, 일단 화가 치민 실열 상태는 청열소화라 그래서 열을 직접적으로 꺼주는 어떤 약재라든지 침이라든지 부항 치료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일단 뿌리가 음이 허해서 나오는 허열 상태에서는 열을 끈다기보다도 음을 보충을 해서 물기를 보충을 해서 떠오르는 허열을 잡는 그거를 자음 강화요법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자음 강화할 수 있는 약재를 써서 조금 치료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또 사람들이 아, 기막혀 그러면서 가슴을 굉장히 답답해 하시는데, 이거는 기가 체해서 일단 순환이 안 되면서 화가 맺힌 경우는 일단 뚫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기체를 행기, 기를 이렇게 소통을 시켜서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화병으로 좀 고생을 하셔서 좀 답답하고 이러신 분들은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상담 치료와 함께 침을 맞는다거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조금 순환을 시켜줄 수 있는 뭐 부항 치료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약물 치료를 조금 도움을 받으시면 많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앞서서 이제 원장님께서 수승화강 좀 치료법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요즘에는 수승화강을 약침으로 치료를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수승화강 약침으로 조금 치료를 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 효과를 제가 좀 임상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좀 화병을 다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